Uh-uh. This is a mess. None of these storylines make any sense. Is this working for you? Yeah. All right. Let's see here. No.
Hello, Jennifer.
아니 이걸 또 만드냐? 문나이트 시즌 투나 만들어 이 새끼들. 아... 오늘의 녹즙띵크, 드디어 공개된 더 마블스의 러닝타임. 야 이거 괜찮을까? 새롭게 제작 예정인 녹은영, 아니 쉬헐크 시즌투의 제작 루머까지. 야 댓글 불타오른다. 딱 작년 이맘때쯤 공개됐던 디플 드라마 변호사 쉬헐크 시즌투의 제작 루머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또한 단골 손님 마탐자발 루머인데, 마탐자는 쉬헐크의 시즌투가 진행 중이다, 괄호 열고 아니면 파업 이후에 제작된다고 해야 하나? 라는 트윗을 공개합니다. 마블 페이즈 포의 마지막 드라마로 방영된 쉬헐크. 이 드라마는 미즈마블, 문나이트와 함께 공식 제작이 발표되었고, 수석 작가인 릭앤모티의 제시카 가오가 주인공 쉬헐크 역엔 짱짱한 연기로 소문난 이 타티아나 마슬라니가 캐스팅되며 정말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으기도 했지만 뭐 코믹 법정쇼라는 타이틀을 달고 나오긴 했어도 이 타작품들에 비해 현저하게 떨어지는 퀄리티.
My apologies, Miss Walters.
씨지, 무엇보다 짜게 식어버린 결말 덕에
You obliterated the thrilling ending Kevin formulated.
We smash things. Bruce smashes buildings, I smash fourth walls and bad endings. And sometimes Matt Murdock.
크나큰 후폭풍을 맞이하게 됩니다. 네, 다름 아닌 포브스 선정이 딸이에요. 포브스 선정 이천이십이 년 최악의 드라마 사 위에 쉬헐크가 선정되어버리는 이 참혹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참고로 일 위엔 피어 더 워킹데드, 이 위엔 반지의 제왕 힘의 반지, 삼 위엔 윌로우, 오 위엔 오비완 케노비가 이름을 올렸고요. 이런 평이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 것이 첫 화부터 쉬헐크가 이 헐크가 되는 과정,
Why are you talking to me like I'm a stray horse?
브루스와는 달리 왜 이 정신 상태는 멀쩡한지, 또 난데없이 등장하는 twerking,
Almost tasted that. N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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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m, eat it up. Four play, okay, three, two, one.
한없이 가벼웠던 법정씬, 원작 속 archenemy로 등장했던 타이타니아가 이 병신이 된 점, 또 작품 내내 데이트 앱으로 남자나 만나질 않나
I see you looking at my P I C.
야심차게 등장했던 우리 대대형마저 작품의 분위기에 맞게 너프되어버리며
You need to back off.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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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n.
Matt?
오랜만에 컴백한 대대를 기대했던 팬들의 마음을 와장창 부숴버립니다.
Hi, Daredevil.
이렇게 의미 없는 떡밥과 전개들이 회차가 거듭될수록 끊이지 않았고 결국 마지막 화인 주인공 쉬헐크가 이렇게 직접 제사의 벽을 뚫고
All right, let's see here. No.
디즈니 작가들을 찾아가 스토리를 따지고
What kind of stupid finale is this? This is the story that Kevin wants.
결국 우리 빡빡자와 같은 이름의 에이아이를 만나
아이 슈발, 내 맘에 안 드니까 그냥 맘대로 다 고칠 거임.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종결시키는데 이걸 참신하다 보기엔 겁나 맥 빠지는, 그러니까 이렇게 지멋대로 결말을 바꿔버리는 사례가 생기면서
야, 이렇게 되면 나중에 정복작한 그냥 지워버리고, 아이 우리 완다도 다시 행복하게 해주고 그냥 작가한테 가서 징징거리면 되잖음.
라는 논리가 발생하게 된 거죠. 이에 쉬헐크 제작진들은 쉬헐크가 아닌 주인공 젠의 이야기로 끝맺고 싶었다 라고 밝히기도 했지만 사실 팔 화 동안 쌓아왔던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의 서사와 갈등, 새롭게 등장한 superhuman들의 스토리들이 이 쉬헐크의 현실 조작, 녹즙 스냅 한 방에 무너져 내린 거죠.
야, 그냥 쉬헐크가 짱이잖아.
결국 원작에 등장했던 쉬헐크의 설정, 제사의 벽이라는 설정 자체를 너무 아니라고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셈이 되었고 향후 이 쉬헐크라는 캐릭터에 대한 기대감 또한
아, 파스스 사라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바로 일 년 만에 이렇게 시즌투의 제작 루머가 공개된 셈인데
그래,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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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맞을게.
뭐 개인적으로는 웡과 매디슨의 케미, 이 작품 곳곳에 깨알같이 등장했던 Easter egg 보는 맛은 좀 있었지만 앞서 얘기한 대로 이 녹즙 스냅 한 방에 모든 걸 해결해버린 점, 내용 없이 진행된 전개 덕에 많은 팬들은 시즌투의 제작을 기다리지 않는 상황입니다. 뭐 제작 상황이야 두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저는 이 녹은영의 소식이 들려오는 대로
어, 녹딩으로 올게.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그 영화 더 마블스의 소식. 코리아 타임으로 지난 팔월 이십구일 지난 루머띵크에 한 차례 등장했던 이 양반, 더 마블스의 예고편 스틸들을 유출했던 이 크립틱 아재가 이번 더 마블스의 러닝타임을 공개합니다. 더 마블스의 러닝타임은 한 시간 삼십팔 분이다. 어, 한 시간 삼십삼 분 크레딧이고 어, 근데 이건 최종은 아니다. 그리고 이 트윗에 우리 빵형 캐니게썸 토스 또한 자기도 그렇게 들었다는 듯 반응하는데 이게 너무 짧지 않냐는 유저의 말에
뭐 마블 영화를 두 시간 안에 볼 수 있어서 참신한 것 같아요
라는 댓글을 달기도 합니다. 또 함께 공개된 더 무비 디비 영화 사이트 티엠디비에선 한 시간 사십칠 분의 러닝타임을 문짝에 게재합니다. 뭐 사실 마블 영화들이 개봉하기 전 어디서 이 러닝타임 소스를 주워듣고 이렇게 사전에 게재하는 경우가 빈번했는데 일단 이 영화가 두 시간 안짝이 될 거라는 소스들이 거의 의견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개봉되었던 마블 영화들, 이 MCU 영화들의 러닝타임을 다시 한번 살펴봤는데 엔드게임이 총 백팔십일 분, MCU 영화 중 가장 긴 세 시간 일 분의 러닝타임을 기록했고 그 뒤엔 인피니티 워, 시빌 워, 어벤져스, 에올 순이고, 반면 가장 짧은 러닝타임의 마블 영화는 한 시간 오십사 분의 또르, 그 뒤론 한 시간 오십이 분의 또르 투, 똑같이 한 시간 오십이 분에 인크레더블 헐크가 위치해 있습니다.
음, 더 마블스가 이거 다 제껴버린 거지.
어, 히어로 영화로 한 시간 삼십 분. 제가 직접 비슷한 러닝타임의 영화들을 찾아봤는데 재작년 개봉한 베놈 투가 한 시간 삼십칠 분, 우리의 꼭지 스성님이 등장한 배트맨 포에버가 두 시간 일 분, 저스티스 리그가 두 시간, 버즈 오브 프레이가 한 시간 사십구 분으로
러닝타임 짧은 영화들의 평균 수준이 어, 여기까지 할게.
이 루머를 접한 해외 팬들의 반응, 구십 분짜리 히어로 영화는 불안한 느낌이다. 이건 정말 좋을 수도 정말 나쁠 수도 있다. 컴퓨터를 끄지 못하고 계속 즐기게 되는 게임.
야이씨, 광고잖아.
두 시간 동안 보지 않아서 다행이지만 조금 걱정되긴 한다. 극장에서 볼 수 없는 최초의 MCU 영화가 될 것 같다 등 오히려 낫다라는 반응, 또 우려 담긴 반응들이 가득하고요. 한편 무띵 커뮤니티에 올라온 댓글들, 이 구백여 개의 댓글들을 확인해보면
이거는 진짜 기대 안 된다.
영화보다 리뷰, 댓글 반응 등등이 더 기대되는 영화, 등장인물만 보고도 가슴이 옹졸해지는 영화는 처음 등등 정말 부정적인 반응들이 즐비한 상황입니다. 뭐 아직 최종적인 러닝타임이 오피셜로 공개된 건 아니지만 개인적인 생각에 이렇게 러닝타임이 짧게 뽑힌다는 건 이 영화의 많은 부분들을 도려냈거나
그러면 우리 서준이 형 진짜 사 분 나오냐?
굳이 두 시간 이상의 분량을 만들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짧은 러닝타임을 갖고 있다는 거, 뭐 관점에 따라 짧아서 오히려 좋다라는 반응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이 영화의 총 세 명의 주요 인물들, 또 방귀 꽤나 끼는 우리 뻐커형 등장, 이 세 명의 서사가 이전 작품들을 통해 등장한 바 있기 때문에 굳이 구구절절한 이야기들을 등장시키지 않을 것 같고요. 영화 속엔 이 세 명의 새로운 능력, 스위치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갈 것이고, 또 이번 영화에 등장하는 단 한 명의 빌런, 크리종족 다르벤의 서사와 갈등, 또 깨작깨작 벌어지는 전투를 적당히 보여주고, 또 과거 캔마와 관계가 있는 행성 알라드, 이곳의 왕자인 탈영총각, 우리 서준쿤의 이야기를 짧게 등장시키는 정도로만 영화를 풀어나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단 얼마 전 공개됐던 마블 드라마 시크릿 인베이전 직후의 스토리를 보여줄 것이고, 실질적으로는 지난 캔마의 속편이 되는 셈인데, 때문에 퓨리와 함께 옹기종기 붙어있는 스크럴들의 모습, 또 이 마블스에서 불과 스를 맡고 있는 두 명, 완다비전과 미즈마블의 뒷이야기를 아, 직접적으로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번 작품은 인크레더블 헐크 이후 처음으로 아이맥스 상영이 없는 마블 영화가 될 뻔했는데, 이유인즉슨 거의 같은 시점에 개봉하는 옆집 영화 이 초대형 블록버스터 듀운 파트 투가 기다리고 있었던 거. 하지만 파업 여파로 듄투의 개봉이 내년 삼월로 연기되면서 더 마블스의 아이맥스 개봉이 가까스로 진행되고요. 어찌됐건 이제 개봉까지 약 칠십여일, 십일월인 추운 겨울날 공개될 예정인데, 과연 이때의 날씨처럼 우리에게 싸늘한 기운을 안겨주게 될지 아니면 정말 의외의 수작이 될지 저는 서준띵크를 통해 계속 추적해볼게요.
끝!